동족상잔의 비극 6.25 전쟁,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, 말 그대로 전쟁을 정지하는 데 합의를 했습니다.
맞습니다.
그 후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
특히 대립의 시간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이십 년 뒤에 드디어 이 남북이 합의를 하는 선언이 하나 나옵니다. 바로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사일 칠사 남북 공동성명인데요. 통일 삼 대 원칙, 자주, 평화, 민족 대단결이라는 원칙을 발표하게 됩니다. 그 후로 또 이십 년이 흘러요. 예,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남북 기본 합의서가 발표가 되는데, 아까 이야기했던 이거 칠사 남북 공동성명 그 원칙을 어떻게 좀 더 구체적으로 실현할 것인지에 대한 방안이 담겨져 있다. 이런 것들을 베이스로 해서 또 십 년 뒤, 네, 또 십 년 뒤 남북 최고 지도자가 처음으로 만나게 됩니다.
또
이게 바로 이천 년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. 또 가야 돼요. 또 한 이십 년 지나고 나서 바로 우리 시대죠. 이천십팔 년에 우리는 정말 생생한 또 하나의 큰 통일에 대한 거보를 만나게 됩니다.
정말 인고의 세월들이었습니다.
네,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생생하게 음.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.
네.
바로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남북 최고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군사분계선도 서로 넘고 도보다리도 걸으면서 드디어 판문점 선언을 이끌어냈습니다.
제가 평양냉면 그렇게 좋아하는데 갔다가 한 시간 기다려서 못 먹고 옆집 라면 먹고 돌아와요.
판문점 선언에는요, 한반도 비핵화, 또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군사긴장의 또 완화, 전쟁의 위험의 해소, 이런 것들을 위한 구체적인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
이런 것들을 실천하기 위해서 네. 나왔던 것이 바로 구일구 군사합의에는요, 지피 철수, 그리고 제이에스의 비무장화, 그리고 공동 유해 발굴 사업, 이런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.
공식 만찬 때 우리 대통령께서 인용한 시구가 잊혀지질 않아요.
어, 기억나세요?
아, 진짜 이제 만났으니 헤어지지 맙시다. 다시는 다시는 이 수난의 역사, 고통의 역사, 피눈물의 역사를 되풀이하지 맙시다.
네, 저기 있네요.
그걸 또 <laughs> 알고 있지만 그 느낌 살리려고 제가 돌린 거예요.
아, 아, 멋있었습니다. 구일구 군사합의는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많은 사람들의 그 염원, 그리고 역대 정부들의 어떤 노력, 이런 것들이 다 모아서 만들어진 성과물을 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사이칠 판문점 선언 이후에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이루어졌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 전시장 내에서 가장 애착이 가는 곳이 이곳인데, 제가 화살코인데 여기가 화살머리 고지.
왜요? 아, 그렇게 또 연결이 되네요.
<laughs>
근데 이 화살머리 고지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전투였어요. 왜냐하면 정전협정을 한 달여 앞둔 상태 속에서 음. 이 이백팔십일 미터 되는 이 화살머리 고지를 장악하기 위한 남북과의 치열한 정말 총력전이 벌어지게 되거든요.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겠습니까? 이 일대에 국군과 또 유엔군 합쳐서 한 삼백여 구의 시신들이 아마 묻혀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되고 있는데요. 구일구 군사합의에 따라 가지고 유해 발굴 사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.
성과가 있습니까?
아이, 그럼요. 뭐 지뢰 제거라든지 도로 개설 이 과정에서 전사자로 추정되는 유해들이 굉장히 다수 수습이 되었고요. 그 과정에서 고 박재권 이등중사의 그 인식표하고 또 유해가 수습돼서 그리운 가족품으로 돌아가기도 했습니다.
네.
아직 발견되지 않은 전사자 중 구십여 퍼센트가 이 디엠지 근처에 아직도 묻혀 계신 걸로 추정되고 있거든요. 이분들 좀 하루라도 빨리 수습해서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.
그런가 하면 이제 둘레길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지 않죠.
구일구 군사합의에 의해 가지고 비무장지대 평화의 길이 지금 조성되고 있거든요. 음. 고성에서는 사월 이십칠일, 철원에서는 유월 일일 개통되었습니다.
선생님도 가보신다고 곧 사뭇 다른 의미가 있는 걸음이 될 것 같아요.
어, 그럼요. 저도 가야죠. 맞습니다. 네.
아, 오늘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주 의미 있었습니다. 판문점 선언을 기점으로 우리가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어요.
평화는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이 평화의 나무는 지키는 힘의 토양 위에서 자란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또 의미 있는 일로 뵙겠습니다.
아, 그럼요. 우린 역시
의미!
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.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.